안녕하세요, 벨원입니다. 엊그제 비가 좀 내리더니 산에서 내려오는 냇가 물들이 좀 불었습니다. 오늘은 저 아침 일찍 서둘러 가지고 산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8시 정도 됐습니다. 오늘은 9월 21일 일요일입니다. 시간은 좀 이른 시간이고요. 이 이슬들이 나무에 다 젖어 있어 갖고 옷이 많이 젖습니다. 지금 능이 소식을 보니까 강원 북부나 뭐 저 경기 북부 정도 거기서 어린 유생이나 조금 큰 거 채취하고 그러시던 분들 계시던데, 그런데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혹시 작은 유생이라도 찾을 수 있을까봐 한번 이렇게 탐색산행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해발 한, 여기가 지금 초입 부분이 한 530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고도가 있기 때문에 능이가 나왔다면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는 해발 한 700m 정도 됩니다. 700m. 700m 되고 한 제가 산을 탄 지 한 2시간 반 정도 됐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10시 반 정도 됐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드디어 저도 올 첫 능이를 만납니다. 여기 보이시죠? 능이. 전라권 능이 저도 봤습니다. 이제 막 진짜 500원짜리 말합니다. 제 손톱보다 조금 큰 것들 여기 이렇게 좀 많이 있고, 이 옆쪽으로도 쭉 어린 개체들. 여기는 정말 작아요. 그리고 옆 뒤쪽으로도 이렇게 작은 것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기까지 아주 이제 작아가지고 이제 나기 시작하는 것들. 손톱만 합니다. 손톱만 해요. 여기 이렇게 한 무더기 이렇게 있고, 또 여기 밑쪽으로도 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도 지금 이게 능이 손톱만한 능이들. 여긴 조금 큽니다. 여기는 조금 큰 능이. 이 둘레로 쭉 해가지고 여기도 지금 이것도 능이입니다. 여기도 능이. 여기 많이 어린 개체들 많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올해 처음 만나는 능이입니다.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여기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도 성장을 하면 꽤 많이 채취를 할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 말고 또 한번 있는가 자세히 한번 둘러보겠는데 여기 말고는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아, 밑에는 아직 없습니다. 근데 여기 한 700고지 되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처음 발견했습니다. 와, 오늘 그래도 이렇게 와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찾은 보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으니까 진짜 눈 크게 뜨고 <laughs> 다녀야 찾을 수 있지. 아니면 그냥 지나치겠습니다. 아, 저는 여기서 능이를 만났다는 소식을 전하고 조금 여기 한 1000고지 되니까 거기까지 갔다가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소원 풀었습니다. 능이도 이렇게 만났습니다. 이게 한 5일? 한 5일 정도 있으면, 5, 6일 정도 있으면 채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과연 제 것이 될 수 있을지 그건 의문입니다. 이거 이제 먼저 시기 맞춰서 오는 분이 임자니까 운 좋은 분이 따겠죠. 아무튼 저는 한 5, 6일 정도 있다가 한번 그때 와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을 건데, 여기에서 과연 이 능이를 딸 수 있을 것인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그때 한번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딸 수 있도록 <laughs> 구독자 여러분들 <laughs> 제게 좋은 기운을 주십시오. 저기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 하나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이제 능선을 타가지고 조금 큰 능선으로 올라왔어요. 해발 한 884 정도 되네요. 여기서 원래 우측으로 가가지고 큰 또 능선을 타고 더 높은 곳으로 해갖고 내려가려고 했는데, 이 좌측에 한참 가다 보면 제가 예전에 능이를 채취했던 곳이 있습니다. 거기는 약간 여기보다 낮기 때문에 나왔을 확률이 적은데 한번 거기 가서 일단 구강자리니까 확인하고 다시 올라와 가지고 여기서 저 우측으로 큰 능선 타고 내려가려고 하거든요. 이따 한번 거기 가서 혹시 능이가 나왔으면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땄다던 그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근데 능이가 나옵니다. 보시죠. 이게 지금 능이입니다. 능이.
능이 여기도, 여기 이제 능이가 막 나오기 시작하네요. 진짜로 500원짜리 동전만 합니다. 동전. 여기가 이렇게 약간 능선진 곳인데 바람이 잘 통하고 그런 곳입니다. 여기가 고지는 한 731 정도 되네요. 731. 731 정도인데 지금 이렇게 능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 찾아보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한 곳에 능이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 주변에 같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한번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바람이 시원합니다. 아, 힘들게 여기 와보고 싶었는데 예전에 능이를 채취했던 곳, 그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제 예감은 적중을 했습니다. 이제 막 능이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는 조금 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다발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발로. 다발 능이. 이 옆면으로 해가지고, 아, 정말 이제 막 올라왔네요. 와, 진짜 찾기 어렵습니다. 이거 진짜 <laughs> 눈 잘 뜨고 찾아야 이게 보이지, 아니면 그냥 지나치거나 잘못하면 이거 밟고 그냥 갈 수 있습니다. 아, 맞네요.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이 뒤쪽으로도 나오고 있고, 이 밑에까지, 그리고 또 이 옆에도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능입니다. 능이. 근데 여기는 좀 이거 비를 맞아서 지금 썩었는지 약간 상태가 까매요. 별로 안 좋아요. 클 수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까 거기하고 여기하고 해가지고 한 4, 5일? 4, 5일 정도 뒤에 오면 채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분이 안 따가면 제 차지가 되겠죠. 아, 이건 좀 큰네요. 아, 여기도 조금 컸습니다. 아, 맞네요. 여기서부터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거하고 여기도 있고, 여기 윗부분에 능이. 아, 능이 드디어 두 번째 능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또 저 위에 올라가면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아까 그 다발능이를 발견했던 곳에서 조금 이쪽으로 올라왔는데, 아, 여기도 이렇게 능이가 있습니다. 잘 찾을 수가 없어요. 아주 작아가지고 색깔도 또 완전히 이게 나무색 같이 생겨가지고, 이 나무 썩은 나무 밑둥에 이렇게 나무 옆에 보세요. 여기랑 아주 작은 거, 이쪽도 지금 이거 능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난 완전히 나무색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막 동전만하게 이제 막 크고 있습니다. 한 5일 정도 후에 오면 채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간간히 이렇게 잘 찾을 수가 없는데 찾다 보면 이렇게 한 군데씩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해 가지고 잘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5일 정도 있다가 오면 아마 땅속에 있던 것들도 좀 나오고 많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만약에 다른 분이 채취를 안 해갔으면 여기에서만 해도 몇 킬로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행운이 저한테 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까도 이곳에서 한 개인가 봤는데, 여기 있네요. 여기 이렇게 지금 하나가 나왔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이 땅속에 있는 것들이 밀고 나오겠죠. 이것도 능이 같은데요. 여기하고 아까 그 밑에 하고 그리고 처음에 발견했던 곳 그 세 군데만 따도 많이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서 아까 가려고 맘먹었던 그 더 높은 곳으로 해가지고 그쪽으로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이 1시 40분이니까 시간은 얼마 안 됐습니다. 충분히 시간은 될 것 같아요. 이곳은 꽤 높은 능선입니다. 해발이 한 988m 정도 되네요. 저쪽이 정상인데 저는 여기서 이쪽으로 해가지고 능선을 타고 내려가다가 능이가 있는지 한번 더터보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낮은 곳보다는 높은 쪽에 능이가 나기 때문에 아마 높은 쪽에서 찾으면 좀 있지 않을까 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이제 내려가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큰 능선에서 내려오는데 지금 여기는 한 해발 945 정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드디어 조릿대 밭에서 줄능이를 봤습니다. 줄능이. 근데 여기는 좀 높아서 능이도 큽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는 꽤 컸습니다. 능이가. 능이가 여기서 이런 경우는 큽니다. 여기서 이렇게 시작해서 여기 이렇게 여기로 해가지고 이리 올라가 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해가지고 여기는 엄청 큽니다. 여기는 주먹만 해요. 주먹만 해요. 여기는 채취해도 됩니다. 와, 여기 세 개는 커서 채취해도 될 거예요. 이따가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또 위로 올라가 가지고 이쪽까지 연결되어 있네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다발로 되어 있고, 여기까지 이렇게 능이가 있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오늘 <laughs> 일이 좀 높은 쪽으로 내려오면 혹시라도 있을까 해가지고 내려왔는데, 이렇게 줄능이를 만납니다. 줄능이. 오늘은 정말 제가 운이 좋은 날입니다. 전라도에도 드디어 능이를 채취하네요. 제가 한번 조금 큰 거 몇 개 따보겠습니다. 보세요. 큰 놈만 한 두세 송이 따가면 될 것 같아요. 와, 보세요. 와, 깨진다, 깨져. 이 정도만 따고 이건 나중에 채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이렇게 능이를 만난 것으로 만족합니다. 와, 능이 상태 아주 좋네요. 여기서 저는 이 능이를 구경하고, 기념으로 이건 그냥 땄습니다. 그래도 저녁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구경 한번 더 하고 그리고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탐스럽게 이렇게 능이가 피고 있습니다. 한 4일 정도 있다가 와서 채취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다시 저기 구독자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하산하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까 그 줄능이 발견한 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인데 여기가 능이입니다. 지금 능이가 엄청 많네요. 여기 밑에 부분도 여기 이렇게 능이가 있고 이쪽으로 또 몇 개가 더 보입니다.
여기 이게 다 능이에요, 능이. 아, 능이가 여기까지. 여기도 능이고. 여기가 바로 능선, 큰 능선이라서 다 능이 많네요, 여기. 능이 여기가 햇빛 때문에 잘 안 찍히는데 다 능이입니다, 능이. 여기 이쪽 부분은 여기까지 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능이. 와, 능이가 많이 컸습니다. 와, 저게 큰 놈, 저건 채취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따가지고 이건. <laughs> 아, <laughs> 능이 오늘 처음 왔다가 오늘 처음 채취하네요. 아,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저는 하산하겠습니다. 아, 오늘 대박입니다. 오늘 조금 큰 놈으로 채취한 능이버섯입니다. 그래도 꽤 조금 됩니다. 오늘 가서 백숙 한 마리 끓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높은 곳에 오니까 확실히 능이가 조금 많이 컸습니다. 커가지고 이렇게 그나마 채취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오늘은 정말로 즐거운 날입니다. 아, 제가 채취한 능이입니다. 능이 실하게 생겼습니다. 아까 두 송이인가 채취하고 이거하고 지금 채취한 겁니다. 오늘은 여기서 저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는 도중에 또 발견할 수도 있는데 배터리가 이제 저기 핸드폰 배터리가, 카메라 배터리가 없습니다. <laughs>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고, 오늘 아무튼 제가 옛날에 땄던 구강자리에 혹시 나왔을까 해가지고 이제 그 계산을 해가지고 다음에 따라오려고 왔었는데 다행히 그곳에서 유생도 발견했고, 다른 곳에 지금 이렇게 탐색산행을 하다가 이렇게 또 능이를 발견해 가지고 따게 됐습니다. 아, 오늘은 정말 <laughs> 즐거운 날입니다. 즐거운 산행이고요. 한 4, 5일 그 정도 있다가 제가 지금 봐왔던 그런 저기 능이 유생들 채취하러 오야 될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다행히 남아있으면 제가 채취를 하는 것이고, 아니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 영상 능이 따는 거, 능이 구강자리 가서 저기 찍은 영상들 재밌게 보셨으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